안녕하세요 여러분, okongsam. 자, 공통수학에서 나머지 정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이에요. 지난 시간에 조금 심화 문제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을 했고 이번 시간에 문제를 좀 연속해서 풀기로 했었는데 그 외에도 나머지 정리에는 굉장히 다양한 어, 문제 유형이 많기 때문에 좀 다른 유형도 풀어달라는 얘기가 있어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 지난 유형 문제 하나만 풀고 나머지 두 문제는 또 다른 유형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지난 시간 유형이에요. 자, 다항식 에프엑스를 일 차로 나눈 나머지, 이 차로 나눈 나머지, 그리고 일 차와 이 차의 곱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 그랬어요. 무조건 문제를 읽고 나서는 그 검산식, 나눗셈의 검산식처럼 쓰는 거예요. 나누는 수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 마찬가지 나누는 수 곱하기 몫 더하기 이제 여기서의 나머지가 중요해요. 위에 있는 자료식 두 개의 이 나누는 수 두 개를 곱했어. 그러면 삼 차로 나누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이 차 이하예요. 그죠? 맥시멈 이 차니까 이 이 차를 여기 있는 이 차로 나누면 몫은 숫자가 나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 숫자를 미지수 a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나누는 수, 나누는 수 이 차 곱하기 몫 a 플러스 나머지 삼 엑스 플러스 일. 이것은 이 이 차에서 나온 나머지죠. 자, 여기까지 한 다음에 나머지를 구하라고 하면 요 핑크색을 구하면 되는데 그러려면 a만 구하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이 앞에 있는 나누는 수 곱하기 몫 부분이 영이 돼야 돼요. 그래서 영이 되는 걸 보니까 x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 되겠네요. 여기에는 뭔가를 넣어야 되는지 어, 계산하지 않는 한, 어, 인수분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몰라요. 그래서 그냥 x에 마이너스 일 넣어도 영이 되는 바로 두 식 중에 윗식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는 거야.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이 부분이 다 영이 되니까 팔 이렇게 나오겠죠? 에프 마이너스 일이 팔이구나. 그럼 여기에도 마이너스 일 넣으면 같은 에프엑스니까 팔이 나오겠네. 에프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도록 하자. 그러면 이 부분이 다 영이 되니까 a만 남죠. 미지수로 에프 마이너스 일은 팔이니까 는 팔 이렇게 쓰고 a를 구하면 a는 이가 나와요. 자, 우리는 나머지를 구하기로 했는데 나머지는 요 핑크색 요 부분이죠. 그래서 a에 이 넣어서, 어, 전개해서 간단히 써주기만 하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결국은 이엑, 어, 이엑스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칠이 바로 답이 되죠. 굉장히 간단하게 나왔죠. 자, 지난 시간에 자세히 설명을 했기 때문에 요 정도로만 하고 넘어갈게요. 이 번 다항식 에프엑스를 이 차로 나눴을 때 나머지, 그리고 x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에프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식을 이 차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알엑스라고 할 때 알일을 구하시오.
좀 어렵고 복잡해 보이긴 하지만 마찬가지로 나눗셈의 검산식 그냥 쓰는 거예요. 이렇게 에프엑스를 이 차로 나눴더니 나머지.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이 차는 인수분해가 되는 이 차죠. 이런 경우에는 인수분해 해주세요. 그 다음 그 밑에 것도 검산식 쓰세요. 이 식을 이걸로 나누면 몫이고 나머지가 나오는데 이 차로 나눴기 때문에 나머지는 일 차 이하죠. 그래서 일 차라고 보고 이 식을 에이엑스 플러스 비로 바꿔주고 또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이 이 차도 마찬가지로 위에 것처럼 인수분해 되기 때문에 인수분해 써보자. 이렇게 하고 나면 뭐 복잡해 보이니까 일단 필요 없는 것들은 지우고 요 두 식을 가지고 푸는데요. 위의 식은요. 어, 일단 위의 식은 자료식이고 아래식은 우리가 풀어야 되는 식이죠. 우리가 알엑스 나머지를 구하려면 요 에이엑스 플러스 비를 구해야 돼. 근데 알엑스라기보단 정확하게 알일의 값을 구하라고 하니까 경우에 따라서 학생들은 이 식에 바로 일 대입해보고 싶은 학생이 있을 거야. 한번 그래서 제가 대입을 해봤어요. 이렇게 하고 나니까 어, 알엑스가 요 부분이잖아요. 여기 x에 일 넣은 값을 구하라 그러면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해야 되는데 그럼 나머지들이 숫자로 나와줘야 되는데 여기조차도 영으로 되지 않아요. 그죠? 마이너스 사 곱하기 q prime 일이잖아. 그런데다가 에프 사도 구해야 돼. 이런 경우에는 그냥 알일을 바로 구할 것이 아니라 a 따로 b 따로 구해서 알엑스를 구해놓고 나서 그 x에 일 구하, 일 넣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요 우리에게 주어진 식은 일 번식과 이 번식이 있는데 이 번식이야말로 우리가 뭔가 문제를 풀어내야 하는 식이고 일 번식은 단순히 그냥 자료예요. 자료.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어, 나머지 식을 구하시오라는 거예요. 자료에서 우리가 뽑을 수 있는 거 다 뽑아야 되는데 이런 경우에 보통 나누는 수 곱하기 몫을 제로로 만드는 x를 대입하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 이 대입하면 이 식이 영이 되잖아요. 이 부분까지가. 그래서 한번 에프 이를 구해보도록 하자. 에프 이는 여기 다 영이고 이는 사, 사 플러스 일이니까 오. 자, 그리고 여기 x에 육을 넣어도 마찬가지로 영이 되니까 한번 넣어서 에프 육을 구해보면 에프 육은 십삼 이렇게 돼요. 이 식에서 나온 자료는 여전히 그냥 자료일 뿐이다. 우리가 풀어내야 하는 식은 이 번식이죠. 그럼 이 이 번식에 에프 이가 오라고 해서 이게 이가 되는지 이를 넣나? 그러진 않아요. 그렇진 않고 마찬가지로 이것도 나눗셈의 검산식이니까 나누는 수 곱하기 몫의 부분에 해당하는 이 부분이 영이 되는 x를 대입해 넣는 거예요. 여기다가. 자, 넣어봅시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여기가 영이 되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 x마다 마이너스 일 다 대입하면 여기는 이, 여기는 에프 이, 이 에프 이라는 식이 만들어지네요. 이 에프 이가 여기까지는 영이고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여기다 삼을 넣어보면 또 영이 되네. 그러면 모든 x에 삼을 넣으면 여기는 십, 여긴 삼을 넣으니까 에프 육, 십 에프 육이 구해져요. 요거는 자료가 아니고 이걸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풀어야 돼. 여기에서 a와 b를 구해야 되니까 식이 두 개고요. a, b를 보니까 미지수 a, 미지수 b 두 개인데 에프 이, 에프 육만 구할 수 있다면 이것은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방정식인 거예요. 그쵸? 그런데 에프 이와 에프 육은 바로 위에서 자료에서 주어져 있어요. 자료에서 우리가 구해놨어. 그래서 요 자료, 요걸 가지고 뒷페이지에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간단하게 박스 만들었어요. 에프 이는 오, 에프 육은 십삼, 그리고 이 에프 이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 십 에프 육은 삼 에이 플러스 b. 요 식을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푼다 그랬죠. 이건 자료일 뿐이라 그랬죠. 그러면 여기서 a, b 외의 미지수는 없어야 되니까 에프 이 대신에 오라고 되어 있으니 대입하면 되겠네요. 그죠? 에프 육 대신에 십삼이라고 되어 있으니 에프 육에 십삼을 넣어서 요 두 개를 연립방정식으로 풀자. 이, 오, 십, 또 십 곱하기 십삼이니까 백삼십 해서 연립방정식으로 빼주면 A는 삼십, B는 사십 나와서 알엑스는 삼십 엑스 플러스 사십이 돼요. 따라서 알 일은 칠십. 이렇게 경우에 따라서는 지, 지난 시간과는 달리 알 일이 바로 구해주지 않을 때가 있어요. 이럴 땐 그냥 A 따로 B 따로 구해서 알엑스 구해놓고 나서 어, 그 다음에 알 일 구하는 거예요. 되셨죠? 자, 이제 삼 번. 피엑스를 이 엑스 플러스 일로 나눈 몫을 큐엑스, 나머지를 R, 그리고 피엑스를 x 플러스 이분의 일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차례로 구한다면 얼마이냐라는 거죠. 자, 바로 쓰세요. 검산식 일단 에프엑스, 아, 피엑스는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나누는 수 몫 나머지, 그리고 나누는 수 몫 나머지 이렇게 써놓고 나서 우리는 여기서 음, 요 큐 프라임 x와 R prime을 구하는 거죠. 그런데 어, 그렇다면 이 밑에 있는 식이 우리가 풀어야 하는 식이고 위에 건 그냥 단순히 자료야. 자료에서 우리가 필요한 것만 뽑아내자. 이 부분이 영이 되는 경우는 뭐예요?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경우죠. 그래서 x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넣어서 자료 하나 만들자. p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그냥 r 숫자로 나오지 않고 미지수 r로 나오네요. 그런데 보니까 우리 식에서도, 우리가 풀어야 하는 식에서도 이 부분을 영으로 만드는 것이 바로 x는 마이너스 일이에요. 똑같아요. 그죠? 그래서 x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대입하면 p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r prime이 나오네요. 자, 같은 피엑스이고 같이 x에 같은 값을 넣었으면 나머지는 어때야 될까요? 같아야겠죠. 그래서 r은 r prime과 같다. 그래서 이 두 개의 r과 r prime은 같은 수다. 그렇다면 피엑스가 같은 것이고 같은 식이고 어, r과 r prime이 같다면 앞에 있는 나누는 수 곱하기 몫 부분, 요 박스 부분이 이 두 개가 위아래가 같아야겠죠. 그래서 이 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큐엑스와 x 플러스 이분의 일 곱하기 q prime x가 같도록 지금부터 바꿔볼 테니까 잘 보세요.
이엑스 플러스 일에서 x의 계수가 이인데 여기는 괄호 안에 x 계수가 일이야. 그래서 x, 일 엑스를 만들기 위해서 나누기 이. 그리고 나누기 이를 그냥 해버리고 같다고 할 수는 없죠. 원상복귀 해야죠. 곱하기 이. 자, 나누기 이 곱하기 이 했어. 자, 되셨죠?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이분의 이엑스는 이게 지워지니까 x가 되고 x, 괄호 안은 x 플러스 요건 나눠지지 않으니까 이분의 일. x 플러스 이분의 일 곱하기 qx 그리고 앞에 있는 이는 그대로 곱해져야죠. 되셨죠? 자, 그러면 같게 만들었어. 그럼 이와 큐엑스를 곱한 것이 바로 큐 프라임 x면 되겠네요. 됐나요? 자, 그래서 이큐엑스는 큐 프라임 x이다. 그래서 답은 삼 번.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요 세 번째, 이 식에서 요 식으로 바꾸는 요 세 번째 줄을 여러분 몇 번 손으로 쓰면서 연습하셔야 돼요. 그 다음 정리는 요 마지막 삼 번의 정리를 할 거예요. 피엑스가 있고 똑같은 피엑스가 있는데 x에 이엑스 플러스 일이 영이 되는 x를 구하는 거야. 이렇게. 그랬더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근데 여기서도 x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넣으면 영이 돼. 그러고 나면 r과 r prime은 결국 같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 식을 요 식으로 바꾸는 과정은 이로 나누는 거야, 괄호를. 그리고 여기도 일도 이로 나누고 대신에 괄호 바깥에 전체 이를 곱하면 되죠. 됐죠? 그럼 같아졌죠? 따라서 요걸 제외한 나머지가 같아야겠지. 이하고 큐엑스가 큐 프라임 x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큐엑스는 큐 프라임 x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좀 간단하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어, 나머지 정리를 조금 어렵다고 하는 학생들이 많아서 어, 선생님이 아마 다음 시간에도 나머지 정리 부분에서 심화 문제를 조금 위주로 어, 문제를 또 만들어 볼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공부하신 거 열심히 좀, 어, 연습을 좀 해 주시고요. 어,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또 봐요.